안녕하세요. 지니원스입니다. 미스터트롯 칠 회 데스매치가 끝나고 지금 미스터트롯 시청 소감 게시판에 이번 칠 회를 두고 공정하지 못했다고 말들을 하고 있으며 게시판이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타 경연 우승부 재하씨, 박세욱씨, 안성준씨 그리고 팬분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는 박서진씨 모두 추가 합격에서 실패를 하여 쟁쟁한 실력자들이 대거 탈락했습니다. 이를 두고 미스터트롯 제작진과 마스터분들이 집만들기 프로젝트의 실력자와 인기 가수가 처음부터 시청률 올리기 위한 들러리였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시청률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된 이 시점에서 쟁쟁한 실력자분들과 팬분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는 트로트 경력 십 년차 박서진님, 이분들을 헌신짝 버리듯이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완전히 무시한 채 과연 누구를 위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 묻고 싶습니다. 미스터 트로트를 애증하면서 보고 있는 시청자들이 제작진과 마스터분들의 눈에는 과연 보이기나 하는지 의문을 안 가지려고 해도 자꾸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성훈 씨와의 데스 매치 시 등장할 때부터 방청객들의 환호와 열광의 현장 분위기가 틀렸고 십삼 대 이의 결과를 가지고 올 만큼 두 분의 실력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참가자분들 대기실에서조차도 박빙이다. 나는 심사 못한다. 두 무대가 다 짙은 감동인데 결이 다르다. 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이분들이 심사석에 앉아 계신 마스터분들보다 노래를 못하나요? 아니면 노래를 몰라 평가를 못 내려서 이런 말들을 하셨을까요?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십삼 대 이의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까지도 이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인이어 사고와 공정치 못했던 데스매치 후 추가 합격자 발표, 마스터분들의 자기 식구 챙기기, 인기투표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와 이 위를 하고 있는 박서진님 방송분 실종, 보여주었던 얼굴 계속 보여주며 밀어주기, 여러 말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으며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 데스매치에서 떨어졌기에 박서진님 방송분이 실종되었고 부랴부랴 팬분들의 화난 마음을 조금 진정시킨다고 인심 쓰듯이 마지막 소감 영상을 뒤늦게 촬영하여 보냈습니다. 아니, 노래 부르기 전 영상을 촬영하면서 마지막 곡이라고 말하는 가수가 어디 있습니까?
형들에게 마지막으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 이렇게 마지막으로 부를 수 이렇게 마지막으로.
저는 이 말을 들었을 때 마지막? 이상하다 싶었는데 어느 기자분의 영상을 보고 떨어진 후 뒤늦게 부랴부랴 촬영한 영상인 줄 알고 의문이 풀렸습니다. 얼마나 힘들어하고 실망했을 박서진님을 제작진은 두 번 죽였습니다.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을 박서진님을 불러내어 경연 소감을 이야기하라 한 제작진, 참으로 잔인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를 흔쾌히 승낙하여 소감을 이야기한 박서진님께도 감사하고 고맙다고 고생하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방송 일 회부터 시청자를 기만하고 무시하며 제작진과 마스터분들이 보였던 제이의 임영웅을 꿈꾸며 한 사람 집 만들기 프로젝트에 너무 화나고 그런다고 제이의 임영웅이 탄생할까요? 뭐든지 정당성과 형평성에 어긋난다면 시청자분들에게 외면당하기 쉽습니다. 타 오디션 우승하신 분들과 팬분들의 사랑과 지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박서진님. 거창했던 선공개 영상과 달리 실제로는 전부 찬밥 신세였고 지금 현재 팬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얼마나 절박하고 무모한 도전을 해서라도 지금까지 분신처럼 같이 한 장구를 뒤로 한 채 오로지 노래로만 승부하고 싶어 나온 사람을 시청률 도구로만 활용한 제작진분들에게 화나고 공정하게 처신하지 못한 마스터분들에게 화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 이런다고 결과는 달라질 게 없어 떠나는 이마 조회수라도 올리자 싶어 영상을 보고 또 보던 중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어 느린 배속으로 보던 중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장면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들도 한번 보시고 제 눈이 제발 잘못되었길 바래봅니다. 만일 제가 잘못 본 것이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래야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그럼 지금부터 제가 보았던 어처구니 없던 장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성훈 씨 노래 부르기 전 마스터분들 분위기부터 보겠습니다.
노래 참 맛깔지게 하고 맛있게.
마스터분들의 표정이 다 밝고 좋습니다. 이제는 박서진님의 노래 부르기 전 마스터분들의 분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서진 씨를 무대로 모십니다. 나와 주십시오.
방청객분들만 환호를 하고 마스터분들의 분위기는 안성훈 씨와 정반대로 어느 누구 하나 말도 없고 환호도 없는 것 같습니다. 박서진님도 인사를 마치고 분명 마스터분들의 분위기를 보았을 것이고 베테랑 십 년차 가수면 지금 분위기는 눈치를 안 봐도 뻔할 것입니다. 구독자님들, 제가 잘못 보고 잘못 생각을 하건가요? 만일 제가 잘못된 생각을 한 것이라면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노래 부르는 중 비교를 해서 마스터분들의 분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 사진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마스터분들 전부 다 노래도 집중해서 들어주고 중간중간에 서로를 쳐다보면서 자기의 의견을 옆 사람들과 공유도 하고 노래도 다 안 끝났는데 칭찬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노래 들어주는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노래하는 가수도 노래할 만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박서진님 노래를 부를 때 분위기입니다.
가지 말아요.
데스매치 하는 동안 방청객분들은 두 가수분의 노래를 집중해서 들으며 같이 아파해 주셨고, 박서진님 노래를 부를 때 마스터분들은 안성훈님 노래를 부를 때와는 다르게 너무나도 조용히 누가 볼까 무서워 아주 조심스럽게 리액션을 하며 노래가 끝날 때까지 상반된 분위기를 보여줬습니다. 지금까지 두 가수분께서 노래를 부르는 동안 마스터분들의 상반된 분위기를 영상으로 남겨봤는데요. 노래를 부르면서 박서진님께서도 분명 마스터분들의 분위기를 느꼈을 것이고 그 압박감 속에서 무사히 노래를 감동적으로 부르신 박서진님께도 다시 한 번 더 박수를 보냅니다. 너무 우울한 이야기만 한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는 기분 좋은 소식도 전할까 합니다.
가수 임영웅님과 전효진님 그리고 박서진님이 트로픽 위클리 이벤트의 주인공으로 선정됐습니다. 육 일 트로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은 지난달 구 일부터 이달 오 일까지 사 주간의 투표를 집계해 사십 차 위클리 이벤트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이벤트의 주인공으로 임영웅님과 전효진님 그리고 박서진님이 각 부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슈퍼노바 일 위 박서진님은 같은 기간 서대문 전광판 이벤트와 더불어 슈퍼노바 투표 오픈 기념으로 합정역 씨엠보드 이벤트도 받게 됐습니다. 합정역 씨엠보드 이벤트는 이달 이십 일부터 내달 십구 일까지 한 달간 합정역 팔 번 출구 가는 방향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영상도 고민을 많이 하고 만들었는데요. 데스매치 끝나고 너무 많은 영상들이 올라와서 정신적으로 너무 많이 피곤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 올리려고 하다가 너무 괘씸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반된 분위기에 화가 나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투표하고 응원글에 댓글 남기고 잠이 오는 걸 참아가며 본방사수 한 게 억울하고 치매약 먹고 있는 우리 엄마. 오 년 동안 박서진님 찐팬이신데 잠이 오는 걸 참아가며 본방사수하고 끝나고 잠이 안 와 약 드시고 주무시고 기계치인데도 하루도 안 빠지고 투표하고 댓글을 못 올려 저한테 배워가며 응원 댓글도 올리고 너무나도 억울하게 떨어졌다며 우시는 모습을 보고 자식된 입장에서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러던 중 너무나도 아이러니 한 장면들을 포착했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 싶어 영상을 제작해 올렸습니다. 하지만 박서진님의 팬으로서 이 영상을 만들면서 내내 가슴 아프고 화났는데 미스터 트롯 경연이 끝나고 박서진님을 사랑하고 응원하는 팬분들도 꾸준히 늘어나고 슈퍼노바 일 위를 한 울 가수님 서대문 전광판 이벤트와 합정역 씨엠보드 이벤트의 주인공으로 선정되어 그나마 우울했던 와중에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어 마음도 위로받고 너무 좋은 소식에 반갑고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님의 행보에 응원과 힘찬 박수를 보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